안녕하십니까. 내 몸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는 여러분의 안방 주치의 국민진료실의 정희진입니다. 백내장 외에도 녹내장, 노안, 안구건조증 이런 쪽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내장은 우리 눈에 수정체라는 투명한, 말 그대로 투명한 수정체에 혼탁이 온 것을 얘기합니다. 이런 수정체는 우리가 카메라의 렌즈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카메라 속에 있는 렌즈가 흐려지면 사진이 희미하게 찍히듯이 우리 눈 속에 있는 수정체가 혼탁이 오게 되면 제대로 된 상을 볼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카메라의 렌즈가 흐리면 상이 희미하게 찍히는데 수정체가 흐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백내장이라고 하고, 이 백내장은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투명한 조직이었는데 혼탁이 오면서 딱딱해지면서 부풀어 올라서 이 용적이 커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망막이라는 부분에 이 카메라의 필름이라는 부분이 백내장을 거쳐서 이렇게 들어오는 빛에 우리가 사진이 찍히듯이 망막에 상이 맺히게 되기 때문에 백내장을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망막에 질환이 있으면 백내장 수술을 하더라도 선명한 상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백내장을 저희가 검사할 때 제일 먼저 동공을 키우기 전에, 저는 여기 혼탁이 있는 게 보이지만 정확하게 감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동공을 키워서 봤을 때는 요 가장자리에 있는 피질에도 혼탁이 와 있는 것을 분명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동공을 키워서 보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내장의 형태를 살펴보면 이렇게 가장자리에 있는 피질에 살짝 백내장이 와 있는 경미한 형태도 있지만 더 진행을 했을 때 조금 더 심각하게 핵까지 혼탁이 이게 경화가 와 있는 이런 백내장도 있고, 또 젊은 분들한테서도 이 앞쪽 주머니 쪽으로 꽃 모양으로 예쁘게 이렇게 전낭 혼탁이 온 경우는 약물이라든지 아토피, 외상 같은 것이 동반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요 후낭 쪽으로도 딱지처럼 끼어 있는 이런 후낭하 백내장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수정체 피질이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서 더 빵빵해지면서 팽대백내장이 오면서 이제 더 성숙하게 익게 되는데, 말 그대로 익었을 때 과숙, 너무 많이 익은 이런 과숙 백내장이 오게 되면은 피질이 분해가 되고 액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다쳤을 때도 백내장이 급격하게 진행할 수가 있는데, 젊은 사람들도 이렇게 다쳐서 백내장이 오게 되면은 이렇게 눈을 맞았다든지 쇠조각이 들어갔다든지 했을 경우에 수정체가 뿌옇게 흐려졌을 뿐만 아니라 이 주변에 홍채 조직도 너덜너덜해져서 심각하게 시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게 수정체 단백이 새어나오기 때문에 염증도 일으키고 안압도 급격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서 이 수술을 한 뒤에 요 뿌연 수정체를 제거했을 때 시력을 회복시킬 수가 있지만 이 다친 조직을 완전히 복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수정체 이물질이 유리나 플라스틱 같은 게 들어갔을 때는 비교적 무해하지만 구리나 쇠조각 같은 경우에 박혔을 때는 심각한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여러분들 쇠조각이 들어갔거나 이랬을 때는 반드시 진료를 받으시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하시는 오해가 이게 백내장인가? 내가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왜 백내장이 아직 있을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경상도에서 백태가 끼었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에 이런 익상편이나 군날개를 백내장이라고 오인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섬유혈관 조직이 우리 각막 위로 살짝 덮인 거기 때문에 수술로 간단하게 걷어냈을 때 우리가 시축으로 빛이 들어가는 거를 이제 제대로 들어갈 수 있게 간단한 수술로 해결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경미한 경우에는 재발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수술을 또 추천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뿌연 조직이 보인다 할 때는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백내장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많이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백내장을 수술했는데도 다시 재발한 거 아닌가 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 이제 수정체 상피세포가 수정체 후낭으로 가서 증식하거나 이동하게 되면 수정체 섬유세포가 되어서 콜라겐을 생성하기 때문에 후낭에 혼탁이나 수축이 생기게 되고, 이런 경우에 레이저로, 약 레이저로 간단하게 시술만 해도 다시 시력을 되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후발성 백내장이라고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고 시력을 되찾으시기를 추천합니다. 백내장이란 이렇게 건강한 눈에 선명하게 보여야 되는 것이 백내장이 생겨서 흐릿하게 보이게 되는 것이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에서 백내장이 생기고 거의 모두에게 생깁니다. 일반적으로 60, 70대가 넘어가면 대부분 백내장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백내장 환자 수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역별 60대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이 정도인데, 백내장 수술하는 비율도 그와 비례해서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나이가 들수록 이제 수정체 혼탁이 누구나 대부분에서 생기고 그것과 비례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내장 치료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뿌옇게 이렇게 혼탁이 와 있는 수정체를 절개하는 초음파 기구를 2mm의 아주 미세한 절개를 통해서 눈 안으로 이 초음파 기구를 삽입하게 됩니다. 이 수정체가 단단하게 경화가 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제거를 해서 잘게 부수어서 흡입하는 것이 또 기술이 되겠고, 그걸 잘게 부수고 난 뒤에 후낭이라는 조직을 아주 깨끗하게 남겨서 이 투명한 후낭 안에 수정체를 이제 집어넣게 되는데, 그 수정체를 집어넣게 되면 접혀져 있는 채로 들어갔던 수정체가 펴져서 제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때 후낭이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어야 되고, 그 수정체가 안정적으로 위치를 하면서 단순히 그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난시 각도도 정확하게 맞춰서 1도라도 벗어나면 시력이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들어가줘야 되고, 앞쪽으로 밀리거나 뒤쪽으로 이렇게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아주 안전한 그 렌즈 위치, effective lens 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수술을 해야 정확하고 깨끗한 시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의사의 수술 실력과 최첨단 수술 장비가 합쳐서 수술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난시에 대해서 저희가 난시 각도가 1도라도 틀어졌을 때 우리가 시력 교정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는 장비가 베리온입니다. 베리온은 쉽게 말해서 우리 눈 안에 렌즈를 정확하게 제 위치를 찾아가게 해줄 수 있는 내비게이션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부터 정확한 위치를 표시를 해서 그 각도에 맞도록 렌즈를 제 위치에 위치시켜 줬을 때 정확하고 깨끗한 시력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현미경을 최신 장비를 씀으로써 눈 안의 조직을 이렇게 정확하게 볼 수 있어서 각막 혼탁이 많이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이런 루메라 현미경을 통해서 수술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수술 장비가 이렇게 눈 안의 구조를 정확하게 볼 수가 없었다면 이 최신 현미경으로 선명도가 뛰어나니까 내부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서 각막 혼탁이 있거나 백내장이 너무 심한 경우에도 수술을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최첨단 수술 장비 중 첫 번째로 OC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OCT는 우리가 평소 찍는 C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에 찍는 CT인데 자외선에 가까운 빛을 통해서 눈의 구조물을 손상 없이 단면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때문에 혼탁이 와 있는 상태로 정확하게 볼 수가 없었던 눈 속의 구조를 이런 이상이 있는 조직을 정확하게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녹내장이 있는 경우에도 이 수정체 혼탁 때문에 정확하게 관찰이 안 되는 부분에 신경섬유층이 조금이라도 얇아져 있는 것을 우리가 녹내장 OCT를 통해서 관찰을 하고, 이런 경우에 녹내장도 주의해서 반드시 치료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녹내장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어떤 분들은 백내장하고 녹내장하고 헷갈려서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녹내장도 수술한 거 아니냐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녹내장은 백내장하고는 전혀 다른 부분으로 안압의 상승으로 인해서 시신경이 눌리거나 혈액 공급에 장애가 생겨서 시신경이 손상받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성으로 오는 경우에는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프면서 시력 저하, 구토까지 하면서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만성으로 오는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이 서서히 시야가 흐려지는 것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아주 진행이 많이 된 녹내장 말기가 될 때까지 본인이 녹내장이 있는 것을 전혀 인지를 못하고 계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 질환이라서 백내장 수술 전에 반드시 주의를 저희가 기울이고 있습니다. 녹내장 진단에 있어서 요 건강했던 시신경 섬유층이 위축이 되면서 이렇게 시신경 유두가 함몰되게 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녹내장 OCT를 통해서 신경섬유층이 많이 얇아져 있는 것을 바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첨단 기계를 통해서 저희가 백내장 때문에 눈 뒤쪽이 제대로 관찰이 되지 않는 경우에도 정확한 진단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아주 작았던 이런 암점이 점점 연결되고 확장되면서 결국은 시력이 소실되는 그런 쪽으로 가게 되면서 그 초기 병변이 있을 때는 거의 인지를 못하고 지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시야 검사라든지 녹내장 OCT 등을 통해서 저희가 일찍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 치료는 안약이 지금 제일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백내장처럼 완치를 시킬 수는 없지만 진행을 멈추거나 늦출 수는 있기 때문에 이미 손상된 시신경을 회복시키지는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0세 이상이 되면 한 번 정도 녹내장 검사를 해보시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검사기기로 돌아와서 그러면 백내장 수술하기 전에 저희가 안저를 조금 더 정확하게 검사해 보기 위해서 형광안저 촬영기라는 이런 장비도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정상 소견하고 비정상 소견하고 저희가 정확하게 눈 뒤쪽 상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형광안저 촬영기로 촬영을 해보면 뒤쪽에 이렇게 우리가 망막이 부어 있는 부분에 물이 찬 부분에 어디에서 혈관에서 물이 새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질환을 우리가 감별을 하는 것도 중요해서 백내장 수술 전에 필요한 경우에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 과정 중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렌즈가 굉장히 중요하게 들어가는 위치라든지 정확하게 안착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반 백내장 수술에는 물론 이제 다른 기능이 없는 일반 렌즈가 들어가지만 최대한 환자분의 굴절의 상태에 맞는 것을 넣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난시가 있는 경우에 난시 교정되는 렌즈, 노안 교정도 원하는 경우에는 노안 교정되는 렌즈를 삽입하게 되어서 렌즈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기 전에 그럼 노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안은 40대가 지나면서 책을 보거나 모니터를 볼 때 침침하고 가까운 거는 잘 안 보이게 되는 현상입니다. 이걸 또 백내장하고 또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노안은 백내장하고는 다른 부위에서 발생합니다. 눈에 조절하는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또 안경을 쓰는 굴절 이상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노안을 보시면 먼 곳을 볼 때는 우리가 모양체 근육이라는 조직이 수축을 하면서 수정체가 볼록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수정체가 볼록하게 되면은 우리가 돋보기 작용을 해주게 되어서 가까운 데 있는 것도 잘 보게 되는 데, 노안이 오게 되면 이 작용을 해주는 모양체 근육에 노화가 오기 때문에 이런 조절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하고는 다른 부위, 요 모양체 근육에 문제가 생겨서 결국은 우리가 가까운 거리를 잘 보지를 못하고 먼 곳과 가까운 데를 봤다 할 때 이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 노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 걸 봤다가 가까운 데 봤다가 할 때 전환을 얼른 얼른 못하고 늦어지는 것도 있고, 어두울 때 더 피로를 심하게 느낍니다. 독서하기도 힘들고 머리도 아프고 피로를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노안은 보통은 44세에서 6세 사이에 시작된다고 하는데 55세까지는 계속 증가하고 그 이후로는 큰 변화 없이 지속되는데, 그럼 시력이 계속 떨어지는 거는 백내장이 이제 옵니다. <laughs> 그래서 노안에서 오는 불편함을 해결하는 거는 물론 돋보기 사용하실 거고, 누진 다초점 렌즈 요즘 쓰시는 분들 많은데 최근에는 백내장을 치료하면서 동시에 노안 교정을 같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노안 교정 렌즈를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일반 렌즈는 멀리 있는 물체는 잘 보이지만 가까운 데는 돋보기를 쓰고 보셔야 되는데, 이런 노안 렌즈를 쓰시게 되면 멀리 가까운 거리 물체가 다 보이고 요즘은 중간 거리까지도 잘 보실 수 있게 나오고 있습니다. 굴절형과 회절형이 있는데 요즘은 회절형이 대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수정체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심도 깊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보시면 초점이 하나가 맺히는 요 단초점 렌즈가 이때까지 시행했던 일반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면 굴절형 인공수정체에 비해서 이 회절형 인공수정체는 이 좋은 기술을 통해서 가까운 데와 멀리 초점을 두 개를 맺힐 수 있도록 이렇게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먼 곳, 가까운 곳, 그리고 요즘에는 중간 거리까지 볼 수 있도록 진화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노안 교정 렌즈로 수술한 뒤에 돋보기 착용 여부는 거의 한 15년 전의 결과인데도 FDA 임상 성적에서는 80%가 돋보기를 전혀 안 쓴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내장 아까 수술 보여드렸을 때 아주 중요했던 부분, 렌즈 삽입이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난시를 말씀드렸는데, 그 난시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심한 난시가 무려 22%나 되고 80% 이상이 난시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난시가 있으면 시야 자체가 이제 이렇게 퍼져 보이고 흐리게 보이게 되고, 난시가 많을수록 선명한 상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난시 교정 렌즈를 요즘은 많이 쓰고 있는데, 난시를 교정했을 때 먼 거리든 가까운 데 거리든 또렷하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백내장과 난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렌즈이고, 그 난시 교정 수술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또 베리온이라는 이런 내비게이션과 같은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수술 후에 진료는 얼마나 더 받아야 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수술한 뒤에 3일 뒤, 일주일 뒤, 2주 뒤 이런 정도로 한 달에 4번 정도만 내원하시면 되고, 수술 후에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백내장 수술 후 시력은 좋아졌으나 눈이 머들거리고 불편합니다. 수술 전에는 없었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으십니다. 일단 백내장 수술 후에 저희가 2mm 아주 소절개를 하지만 그 2mm 되는 그 절개창에 시신경 손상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구건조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한 달 이내에는 좋아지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 안구건조증이 있었던 분들에게 저희가 조금 더 신경을 써드리긴 하지만 이 머들거리고 불편한 건조증 증상이 조금 더 악화될 수도 있고, 그리고 수술한 후에 저희가 조심한다고 눈을 마음 놓고 못 씻으시기 때문에 그때 안검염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그런 것이 악화되어서 건조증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중에 쓰는 조명이라든지 소독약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눈을 많이 건조하게 만들고 눈에 손상을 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수술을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정확하게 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개를 하자면, 수술한 뒤에 반드시 우리가 항생제, 항염제를 쓰게 되는데, 이 약이 좋은 줄 알고 너무 자주 넣으셨다가 저만의 과용으로 이 수술 후에 건조증이 심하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각막에 상처도 일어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 염화벤잘코늄이라는 방부제 성분이 안구건조증을 야기를 하고 이 상피세포에 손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약을 중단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건조증이나 각막의 상처가 생기는 것 때문에 또 침침하고 머들거리실 수 있으니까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구 건조증 수술은 잘 됐는데 너무 건조해서, 이 사진은 지금 각막에 상피 세포가 떨어져 나간 자리에 점액 덩어리가 파고 들어가서 실모양체라는 것이 생겨 있는 사진이고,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불편감을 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각막 조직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우리 눈은 1000배나 신경이 예민한데 요 각막 중심은 거의 4000배가 신경이 예민하다고 합니다. 충분히 불편하실 수 있지만 이 건조증에 대해서 반드시 신경을 쓰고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앞으로 궁금하시면 안구 건조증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